하나님이 장미꽃을 만드셨어요. 병균이 들었어요. 백신이 발견됐어요. 이 전염병에. 그 백신이 뭐예요? 예수 그리스도의 피예요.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주사했더니 이 장미가 어떻게 됐어요? 치유가 됐어요. 치유가 돼서 이제 하나님이 정말 내 하나님인 줄 알아. 그전에는 맨날 거부하고 떠나고 이러더니 내 하나님인 줄 알아. 이제 더 이상 썩지 않아. 그리고 그 가운데 그것을 알고 믿고 그분 안에 있으니까 뭐가 펴요? 장미가 핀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장미가 피었으면 이 장미꽃이 막 장미향을 내야 되는데 장미향 내는 12가지 비법 뭐 이런 거 책 사서 공부합니까? 그냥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그대로 내가 하나님을 믿고 깨닫고 그 자리에 있으면 그 장미는 뭐 하는 거예요? 그 향기가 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굳이 내가 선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지요.